나는 혼자서 놀고 있네. 겁나 추워. 아우, 아침 저녁으로는 추워서 파카 입어야 돼. 방송할 시간이 없어, 시간이. 귀농귀촌 때문에. 또 내일 모레 일, 이, 삼, 사 또 서울 가야 돼. 와, 미치겠어. 괜히 했나봐. 내일 모레 일, 이, 삼, 사 저기 뭐야, 양재동 에이티센터에서 귀농귀촌 그것 때문에 또 올라가야 돼요. 아, 힘들어. 시탱이 한마디 하세요. 시탱이, 우리 시탱이, 착한 시탱이. 그렇지, 도시에서 살다가 와야지 귀농인 대상이 되는 거지. 야, 시탱이 하지 마라. 우리 시탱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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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를 하세요. 시탱이, 시탱이. 에?
양배추를 다 뜯어먹었어요, 우리 애들이. 아, 참. 양배추를 다 뜯어먹었어. 어, 우리 넘버원이 여기 있습니다. 넘버원을 가까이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넘버원 선수 도망가려고 합니다. 넘버원 선수, 넘버원 선수, 서라! 서라! 심하세요! 심하세요! 딱 걸렸어! 죽었어, 너는! 아! 도망갔어. 에, 뭐, 왜요? 도망갔어. 도망갔어. 우리의 양돌이는 아직도 찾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환장합니다. 아, 양돌이, 양돌이 흔적조차 없어. 영미도 없고, 와, 내가 산에 들어가서 막 찾아봤는데 없어. 어, 춥다. 내가 저 산에 들어가서 한 바퀴 뺑 돌아서 찾아봤는데 없어, 없어. 어디 갔는지 없어. 얘네들 바짝 긴장했는데 내가 또 잡아먹으려고 그러는 줄 아나 본데? 응? 이 새끼들. 아, 우리 시탱이는 닭이 자기 밥을 먹어도 가만히 그냥 지켜보고 있네. 양돌이는 그냥 뭐 어디 가서 뭐 내가 무슨 납치당한 것 같아, 납치. 응. 납치당했으니까 없지 뭐.